원래 이렇게 천천히 조심조심 하세요? 여기는 좀 차분하게 이렇게 받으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시긴 하겠다. 어우, 오일을 <laughs> 엄청 많이 오일 샤워인데요?
네, 흐를 정도로 부분도 하체랑 같이 연결이 되는데 할 수가 없으니까.
아, 그래요?
<laughs> 네.
여기서 하체까지 간다고요? 안녕하세요, 마진가입니다. 오늘은 여기 진접읍에 있는 더테라피 아로마 샵에 왔는데요. 여기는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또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시죠. 금액은 이거네요. 안녕하세요. 예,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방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샤워하시고요.
예, 예.
탈의하시고 준비 끝내시면 이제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그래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이게 일회용 속옷인가요?
네, 일회용 속옷으로 갈아입으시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한번 관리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거 일회용 속옷 요거를 착용하는데 영상 때문에 반바지를 착용했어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받으시다가 불편하신 부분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네. 여기는 관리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에요?
저희는 따뜻한 오일을 사용해서 근막 위주로, 근막 스트레칭 위주로 해서 relaxing 시켜주는, 필요에 따라서 이제 운동하시고 오신 분들은 뭐 어깨라든가 다리 집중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을 하시면 그 부분도 집중적으로 이제 관리가 들어가고요.
예. 예, 예.
전반적으로는 전신을 같이
<laughs> 예. 원래 이렇게 천천히 조심조심 하세요?
제 스타일이 천천히 이제 한 곳 한 곳 짚다 보니까 가끔 손님들도 많이 물어보세요.
예.
왜 이렇게 조심스럽게 하냐고.
예.
제 스타일이 오일 관리도 그렇고 건식 관리도 그렇고 이렇게 천천히 지그시 밀어주는 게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
제가 말이 진짜 없죠.
예.
<laughs>
아니, 제가 말을 해야 되는데, 이게 관리하시는 그게 되게 차분하시니까,
그래서 그런지 저한테 관리 받으시는 고객님들의 80%는 건식에서부터 다 주무세요.
예, 예, 아,
그리고 또 제가 목소리 톤이 낮고 말도 또 천천히 하다 보니까 더 많이 <laughs> 주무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거의 이제 쉬러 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정말 다 주무세요.
음, 예,
<laughs>
아, 진짜 천천히 하시네. 빨리 감기 해야 되겠는데?
그럴까요? 조금 속도를 내볼까요?
예, 아니에요.
<laughs>
여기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저희가 오전 12시부터요.
예,
영업시간은 새벽 1시까지긴 한데 마지막 예약은 밤 11시까지 받고 있습니다.
음, 아, 여기는 샵 오픈한 지 얼마나 됐어요?
저희가 1년 조금 지난 것 같아요.
아,
2022년 10월에 오픈했거든요. 네.
여기는 오일 관리가 주고 지금 건식은 그냥 부가적인 거죠?
네, 오일 관리가 근육 위주라기보다는 근막 위주로 스트레칭 위주로 풀어주는 relaxing 마사지라 건식으로 근육을 기본적으로 풀어주고 관리가 들어가고 있어요.
예. 아, 예, 예, 예. 아, 예.
네, 오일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오일 관리 시작이죠?
네, 오일 관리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성격 급하신 분들은 막 빨리빨리 좀 해달라고 안 그래요?
오히려 제가 속도를 높이면 원래 하던 대로 해주세요 그러세요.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여기는 좀 차분하게 이렇게 받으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시긴 하겠다.
또 관리사분들마다 스타일이 조금씩 다 달라서 중간에 관리 받으시다가 속도를 좀 높여달라고 하시면 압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아, 예, 예, 아, 예,
속도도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원래는 저희가 전신으로 같이 관리가 되는 거라 오일 도포도 상체에서부터 하체로 쭉 이어져요.
예, 예,
근데 오늘은 <laughs> 상체만 하기 때문에 오일 도포가 상체만 들어갑니다.
예, 아, 예.
<laughs>
어우, 오일을 그냥, 예, 엄청 많이, 예, 오일 샤워인데요?
네, 전 오일 흐를 정도로 오일 사용을 좀 많이 합니다.
<laughs> 오일이 확실히 많으니까 부드러운 그 감은 있네요.
네.
아닌가, 이게 손이 부드러우셔서 그런가?
네?
예, 아닙니다.
제가 성격이 극T예요.
예. 아, 예,
그래서 <laughs> 손님들이 저랑 대화를 하시다 보면 T죠.
예.
바로 딱 그래서.
아, 오일감 많이 들었어요.
<laughs> 이게 또 오일을 적게 사용하면 또 저희 더테라피 웜오일 맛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예. 아,
네.
좀 있으면은 손에서 오일이 뚝뚝 떨어지겠는데요? 오, 뚝 내려가갖고. 어, 최고네요, 오일.
관리 한번 하고 나면 카페트도 갈아야 되고요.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어마어마한데요.
예전에는 저희 이제 오일을 많이 쓰다 보니까 처음 관리할 때 전신으로 오일이 다 도포가 되거든요.
네.
쭉 이어서.
예, 예.
그러면 약간 좀 개부진 손님들은 다리 모양으로 막 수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왔다 갔다.
아, 이렇게.
아, 예, 네. <laughs> 왔다 갔다 하시면서 재밌으시대요.
그러니까요, 이거 전신 다 받으면은 베드에 오일이 이렇게 고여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정도까지는, 네, 아니고.
아, 그 정도 아니에요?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다음에 개인적으로 한번 받으러 와야 되겠다. 궁금한데요?
꼭 보십시오. <laughs> 영광입니다.
이게 전신 다 받으면 되게 릴렉스하고 좋긴 할 것 같은데, 반절밖에 못 받으니까.
그렇죠. 지금 동작이 다, 모든 동작들이 전부 이어지는 동작이거든요.
네,
하체랑.
네,
지금 그렇게 안 되고 있어서 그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laughs>
음,
지금 바지 안으로 손을 넣을 수는 없으니까 제가.
예.
<laughs> 바지 안으로 손을.
예, 그 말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렇게 말이.
왜 바지 안에 손을 왜 넣어요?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이런 부분 같은데 다 이렇게 풀어드리거든요.
<laughs>
같이.
이렇게 해서 하체로 내려가지만 패스하고 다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위로 올라가는 스킬이랑 치마를 잠깐 바지 안으로 녹화하겠습니다.
예. 치마를 바지 안으로 넣는다고요?
네, 치마를 <laughs> 안 그러면 고객님 머리에 치마가 쓸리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하체랑 같이 연결이 되는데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여기서 하체까지 간다고요? 그 하는 척만 이렇게 해보실래요? 옷 위로? 어떻게 하나?
많이는 아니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하고 내려가서 다시 올라오는.
이렇게 한쪽씩.
네.
이게 같이 가는 줄 알고, 이게 어떻게 같이 가는, 예.
네.
원래 제가 하는 관리들이 팔꿈치를 이용하기도 하고 손을 괄사 넣는다고 하잖아요.
네. 예.
그렇게 압을 세게 주기도 하는 스킬들이 있는데 제가 전부 다 손가락으로 하는 스킬들을 다 바꾼 거예요.
예. 아,
네, 이제 압을 세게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부드럽게 relaxing 하듯이 하는 관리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손가락은 조금 힘들지만 다 관리 방법을 다 바꿨습니다.
네. 네. 예. 아, 아, 여기는 좀 릴렉스하게 받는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끝난 건가요?
아, 네. 원래는 하체까지 쭉 연결되는 동작들이 많은데 지금은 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
아, 예. 이거요. 오일이 손끝까지 다 흘렀어요.
근데 원래 지금 평소에 하는 것보다 훨씬 적게, 왜냐면 바지가 오일을 다 흡수를 해서 제대로 이렇게 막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잘 못 들어가서 그게 좀 아쉬워요.
예. 아, 그래요? 어, 어, 예. 오일값을 안 아끼시는구나.
아, 네.
<laughs>
<laughs>
오일 개인적으로 사와갖고 막 한 통 다 부어주세요 이런 분들은 없어요?
아직까지.
아, 예.
<laughs> 예전에 외국분이 한 분 오셨어요.
예.
그래서 아, 관리 들어가기 전에 영어로 얘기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엄청 진짜 고민을 하고 들어갔는데 저는 이제 인사를 하고 들어갔는데도 아무 말씀이 없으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건식을 끝내고 오일 도포를 딱 하는 순간 그분이 고개를 딱 들고 하시는 말이 와, 대박 이러신 거예요.
예. <laughs> 그래요?
<laughs> 한국말. 정말 엄청 웃었어요.
왜요? 근데 왜 대박이었어요?
이런 느낌을 마사지를 굉장히 많이 받으러 다니셨는데 이쪽에 출장 오실 일이 있어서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 어, 예, 예.
근데 이런 느낌을 처음 받아보셨대요.
어, 저도 이렇게 오일 많이 해준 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아니 손을 좀 <laughs> 고생 많이 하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잘 받았습니다.
제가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실장님 키가 되게 크시구나.
키가 커서 여기에서 한번 손을 쭉 뻗으면 얼마나 남는 모르는데 밑에까지 쭉 내려와요.
예. 와, 와, 이게 그래서 이게 그렇구나. 편안하게, 차분하게 잘 받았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오늘 여기 남양주 더테라피 와서 받아봤는데요. 이게 약간 스웨디시 그런 느낌의 릴렉스한 마사지네요. 이제 압을 원하시는 분들은 압 조절을 이렇게 해갖고 좀 꾹꾹 눌러주기도 한다고 하는데, 전체적인 느낌은 오일을 <laughs> 듬뿍 해서 부드럽게, 예, 그렇게 관리를 하시네요. 편안하네요. 예, 잠도 이렇게 막 오고 잘 받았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곳 방문해서 리뷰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샵 원장님들이나 실장님들, 쌤들, 우리 샵 내 관리를 이렇게 촬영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마진가TV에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방문해서 이렇게 영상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리뷰 영상 촬영 많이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진가몰에서 마사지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